당신은 오늘도 그랬습니다. 잠을 줄이고 움직이지 않았고 아무 생각 없이 식사를 때웠습니다. 그게 뭐 어때서요? 다들 그렇게 사니까. 하지만 그 반복된 하루가 당신의 몸을 조용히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병은 소리 내지 않습니다. 당신이 무뎌진 그 틈을 타 심장은 조용히 약해지고 장기는 버티다 지쳐가고 몸 전체는 회복을 멈춰버립니다. 당신은 오늘도 괜찮다고 말했지만 당신의 몸은 이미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지금의 습관이 5년 뒤에 병명을 결정합니다. 그 진실을 이제 외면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습관. 그 밤 당신의 몸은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불 꺼진 방. 고요한 집 안. 모두가 잠든 이 시간에 당신만이 깨어 있습니다. 아니, 깨어 있어야만 한다고 느낍니다. 온종일 바삐 돌아다녔죠. 아이 챙기고 일하고 밥하고 설거지하고 겨우 등 기대어 앉은 지금 이 순간 이게 내 하루의 시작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 이 시간이 아니면 난 숨도 못 쉬겠어. 그렇게 혼잣말을 하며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다 또 새벽 2시를 넘깁니다. 이제 자야지 하면서도 머리는 복잡하고 몸은 피곤한데 눈꺼풀은 닫히지 않습니다. 그 밤 당신의 몸은 조용히 작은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문제의 핵심 수면 부족은 몸을 갉아먹는 조용한 전염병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잠을 줄일 수 있는 선택지로 생각합니다. 할 일이 많으니까, 성공하려면 버텨야 하니까, 나는 원래 잠이 없어도 버티는 체질이니까. 하지만 의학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루 6시간 이하의 수면은 심장질환 위험을 2배 이상 높이며 뇌기능 저하, 기억력 감퇴, 감정조절 이상, 면역력 저하까지 전신에 걸쳐 조용한 고장을 일으킵니다. 특히 4060대 중년기에는 이 수면 부족이 더욱 위험합니다. 갱년기로 호르몬 균형이 흔들리고 일가정 양립으로 스트레스가 극심한 이 시기에 회복 없이 버티는 삶은 마치 브레이크 없는 차처럼 언젠가 큰 사고를 부릅니다. 사례 1. 이정화 51세 워킹맘. 이정화 씨는 두 아이를 둔 엄마이자 마트에서 일하는 워킹맘입니다. 아침 6시에 눈을 떠 아이들 아침을 준비하고 출근 후 하루 8시간을 서서 일하며 퇴근하면 저녁밥을 차리고 아이들 공부를 챙깁니다.
그리고 밤 11시 드디어 내 시간입니다. 그녀는 작은 테이블에 앉아 핸드폰으로 쇼핑을 하거나 드라마를 보며 스트레스를 날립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숨이 가쁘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자꾸만 눈물이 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감정이 롤러코스터 같았어요. 작은 일에도 욱하고 어느 날은 그냥 눈물이 나더라고요. 병원에선 갱년기 수면장애 스트레스성 우울증 진단이 나왔습니다. 사례 2. 박진호 54세 부장. 박진호 씨는 대기업에서 30년을 버틴 남자입니다. 성과주의 속에서 그는 잠을 줄이며 일했습니다. 야근은 기본, 출장 후에도 보고서를 밤새 마감해야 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하루에 5시간 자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잠은 성공한 후에 자는 거라고. 하지만 최근 그는 사람 이름이 잘 기억나지 않고 운전 중 멍한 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 순간순간이 쌓여 건강검진에서 경도 인지장애 부정맥이라는 결과를 받아들게 됐죠. 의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수면 부족이 뇌를 상하게 했습니다. 이대로면 더 위험해질 수 있어요. 회복 방법. 잠은 당신을 되돌리는 가장 강력한 회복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수면 위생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수면 루틴 정착하기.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자기 전 30분 스마트폰은 멀리. 침실 온도는 1821도 유지. 조명은 따뜻하고 은은하게. 수면 유도 음식 섭취하기. 바나나 마그네슘과 트립토판이 긴장을 풀어줍니다. 체리 천연 멜라토닌 성분이 수면을 유도합니다. 귀리 복합 탄수화물이 졸음을 부릅니다. 견과류 안정된 혈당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햇빛과 수면의 연결. 아침에 20분 햇살을 받으면 밤에 멜라토닌 분비가 촉진됩니다. 30분 일찍 눕기부터 시작하세요. 시간이 없어서라는 생각을 바꾸는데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밤 당신의 몸은 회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잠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잠은 회복이고 잠은 치유이며 잠은 내일의 당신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당신이 지금 자는 만큼 당신의 심장이 건강해지고 당신의 기억은 맑아지며 당신의 내일은 다시 살아납니다. 밤은 조용하지만 당신의 몸은 그 속에서 치열하게 회복하고 있습니다.
오늘만큼은 모두를 위한 하루를 내려놓고 나를 위한 밤을 허락해 주세요. 몸은 기억합니다. 당신이 얼마나 자신을 아껴주었는지를. 두 번째 습관. 당신이 하루 종일 앉아있는 동안 병은 자라고 있었습니다. 아침 9시 출근과 함께 당신은 앉습니다. 노트북을 펼치고 키보드를 두드리고 이메일을 확인하고 그렇게 업무는 시작됩니다. 점심을 먹은 뒤에도 다시 앉고 회의가 있어도 전화가 와도 당신은 대부분 앉은 채로 하루를 보냅니다. 그게 바로 당신의 일상이자 수십 년간 이어온 생활 방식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허리가 무겁고 다리가 저리고 계단을 오를 때 유난히 숨이 찹니다. 이상하네, 운동 부족인가? 그렇게 생각하며 또 자리에 앉죠. 그리고 그 순간에도 몸속 어딘가에선 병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문제의 핵심, 움직이지 않는 시간 그 자체가 질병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경고합니다. 하루 8시간 이상 앉아있는 생활은 조기 사망률을 20% 이상 높인다. 장시간 앉아있을 때 생기는 문제는 단순히 운동 부족이 아닙니다. 그건 신체 전반의 시스템이 느려지고 혈액순환이 정체되며 지방과 독소가 고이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앉은 자세가 길어질수록 허리 디스크, 골반 긴장, 하지정맥류, 내장지방 축적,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까지 다양한 질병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4060대 중년기엔 이미 체력과 회복력이 떨어지는 시기이기에 이러한 좌식 습관은 더욱 치명적입니다. 사례 1. 김은주 46세 워킹맘. 김은주 씨는 대기업 사무직으로 10년 넘게 일하고 있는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그녀의 하루는 대부분 앉아서 시작되고 앉아서 끝납니다. 출근은 자차로, 업무는 책상 앞에서, 점심도 자리에서 간단히 해결하고 퇴근 후에도 TV 앞에 앉아 하루를 마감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허리가 묵직하게 뻐근하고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다리가 저려 병원을 찾았습니다. 진단은 좌골신경 눌림 증상, 하지정맥류 초기. 너무 오래 앉아 있었던 탓이에요. 하루 중 10시간 이상 앉아 계셨죠. 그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게 병이 될 줄은 몰랐어요. 사례 2. 장영식 55세 은퇴자. 장영식 씨는 30년간 은행에서 일하다 2년 전 은퇴했습니다. 처음엔 여행도 다니고 친구도 만나며 지냈지만 요즘은 대부분의 시간을 TV 앞에서 보냅니다. 하루 10시간 이상 거의 움직이지 않은 채 말이죠. 갑자기 오른쪽 종아리가 붓고 걷기 힘들 정도로 아파 병원을 찾았고 심부정맥 혈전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피가 다리에 고여 혈전이 생겼습니다. 장시간 움직이지 않으면 생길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는 처음 듣는 병명 앞에 당황했고 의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건 나이 들어선 가장 위험한 습관입니다.
회복 방법. 몸은 움직일 때 살아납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던 것은 많이 움직이기가 아닙니다. 조금이라도 자주 움직이기입니다. 1시간마다 5분씩 움직이기. 타이머 맞추고 일어나기. 자리에서 스트레칭, 창문 앞 산책. 계단 이용, 서서 전화 받기. 앉을 땐 자세부터 교정. 무릎은 90도, 발은 바닥에 딱. 허리는 곧게, 등받이 살짝 기대기. 다리 꼬기 금지, 장시간 정자세 유지 피하기. 혈액순환 돕는 음식 섭취. 비트 혈관 확장과 산소 전달 촉진. 시금치 질산염 풍부 심장 보호. 토마토 라이코펜이 혈류를 원활하게. 물 2리터 혈액 점도 유지와 노폐물 배출. 의자 대신 일어나는 루틴 만들기. 점심 후 산책, 저녁 설거지 후 제자리 걷기. TV 볼 때 한 장면 끝날 때마다 스트레칭. 몸은 당신이 움직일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피곤한 이유, 그건 정말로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혈액은 돌지 않고 근육은 굳어가며 마음까지도 침잠해지는 좌식의 습관. 하지만 아주 작고 사소한 움직임, 단 5분의 변화가 당신의 몸을 다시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숨을 쉬듯 걷고 펴고 일어서세요. 누군가를 위한 몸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을 위한 몸이니까요. 움직이는 시간, 그게 바로 회복의 시간입니다. 세 번째 습관. 당신이 매일 먹는 그것이 당신의 병이 되고 있었습니다. 가공식품 중심 식습관의 위험. 아침 7시. 눈을 뜨고 주방에 나가 식빵 두 쪽을 토스트기에 넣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우유 한 컵 데우고 달달한 딸기잼을 바릅니다. 아이를 등교시키고 출근길엔 편의점에 들러 소시지김밥과 커피 한 잔. 점심은 컵라면이나 햄이 들어간 도시락. 퇴근 후 저녁엔 반조리 식품으로 뚝딱 해결. 바쁘니까, 피곤하니까, 그냥 한 끼니까. 하지만 그 한 끼들이 당신의 장을, 간을, 심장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다는 걸 당신은 알고 있었나요? 문제의 핵심 가공식품, 몸속에서 천천히 번지는 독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햄, 소시지, 베이컨, 인스턴트 식품, 패스트푸드, 단음료, 즉석 도시락. 이 모든 가공식품에는 트랜스지방, 고나트륨, 인공감미료, 방부제, 색소, 정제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장내 유익균을 파괴하고 염증 반응을 유도하며 간에 부담을 주고 혈관을 좁게 만들며 세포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특히 중년기에는 기초 대사량이 낮아지고 해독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영향이 더 크고 오래 갑니다. 그냥 먹는 거 가지고 설마. 하지만 의학은 분명히 말합니다.
먹는 것이 곧 병을 만든다. 사례 1. 송미라 50세 워킹맘. 송미라 씨는 20년째 보험 영업을 하는 활달한 워킹맘입니다. 아침부터 나가야 하니 식사는 늘 빵과 커피. 점심은 밖에서 대충 먹거나 편의점 도시락으로 때우고 저녁은 피곤해 반조리 떡볶이나 전자레인지용 볶음밥으로 해결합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솔직히 제대로 상 차려 먹은 날이 기억도 안 나요. 그러던 어느 날 계속되는 속쓰림과 변비, 피부 트러블, 붓기, 만성 피로에 시달리다 병원에 갔고 장내 미생물 불균형, 지방간, 초기 염증 수치 상승 진단을 받았습니다. 먹는 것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의사의 말이 그녀에겐 가장 어려운 과제였습니다. 사례 2. 최연수 58세 자영업자. 최연수 씨는 작은 철물점을 운영합니다. 늘 바쁘고 시간에 쫓겨 식사는 인근 분식집이나 편의점이 대부분이죠. 햄버거, 컵라면, 삼각김밥, 간식으로는 단빵과 커피. 그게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복부가 심하게 불어나고 간 수치 이상, 고지혈증, 만성피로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밥만 먹었을 뿐인데요. 그의 말에 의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지금까지 드신 밥처럼 생긴 것들이 몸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 회복 방법. 음식은 가장 쉬운 해독이자 회복입니다. 1. 식품 선택부터 다르게 시작하기. 가공된 것보다 신선한 것. 포장지 대신 껍질 있는 식재료. 바쁜 아침엔 바나나와 견과류, 삶은 달걀 한 개로 대체. 2. 장과 간을 살리는 음식 섭취. 양배추 위장 점막보호 간 해독. 브로콜리 항산화 성분 다량 함유. 강황 항염증의 대표 식품. 올리브오일 좋은 지방으로 세포막 보호. 생강 순환 개선, 소화력 증가. 발효식품 김치, 요구르트, 된장 장내 유익균 회복. 3. 물 마시기와 가공 설탕 줄이기. 하루 1.5L 수분 섭취. 탄산과일 맛 음료 우유티. 설탕 대신 꿀, 계피 등 천연 감미료 활용. 4. 하루 한 끼라도 내 손으로 만든 자연식 시도하기. 현미밥, 제철 채소볶음, 두부구이. 재료만 준비되면 10분이면 충분. 당신의 식탁은 당신의 미래를 씁니다. 우리는 하루 3번 몸을 망가뜨릴 수도 있고 몸을 다시 살릴 수도 있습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쉽다는 이유로, 익숙하다는 이유로 우리는 매일같이 몸을 갉아먹는 식사를 해왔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하루 한 끼만이라도 바꿔보세요. 가공된 것이 아닌 당신이 재료를 알고 있는 식사. 그 한 끼가 당신의 장을 정리하고 당신의 간을 쉬게 하며 당신의 마음까지 안정시켜 줄 겁니다.
음식은 단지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을 만드는 재료이고 삶을 결정하는 선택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이 스스로에게 대접하는 그 한 끼가 10년 후에 당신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몸은 기억합니다. 당신이 어떤 음식을 얼마나 자주 자신에게 허락해 주었는지를. 하루 6시간도 못 자면서 계속 앉아만 있고 가공된 음식으로 몸을 채우는 당신. 그렇게 하루를 견디고 그렇게 일주일을 넘기고 그렇게 몇 년을 버텨왔습니다. 아직은 괜찮다. 다들 그렇게 산다는 그 말에 당신은 몸이 보내는 모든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그 무시는 언젠가 반드시 대가로 돌아옵니다. 잠이 회복의 시간을 잃었고 몸은 흐르지 않으며 장기들은 당신 대신 무언가를 해독하느라 조용히 그리고 천천히 망가지고 있습니다. 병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매일 무의식적으로 선택해온 그 습관들의 결과입니다. 지금이 마지막 경고일지 모릅니다. 아직 아프지 않다고, 아직 젊다고, 아직 괜찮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몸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바꾸지 않으면 내일은 바꾸고 싶어도 바꿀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하루 30분 더 자는 것, 일시간에 한 번 일어나는 것, 한 끼라도 직접 만든 음식을 먹는 것. 작은 변화가 당신의 삶 전체를 되돌릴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해야 할 단 하나의 선택은 이것입니다. 계속 무너질 것인가, 지금 멈추고 회복할 것인가. 몸은 더 이상 당신을 대신해 견디지 않을 겁니다.